안녕하세요, 코인퀘스트입니다. 오늘은 거래소 증정금을 현금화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증정금을 녹인다고도 말을 하는데요. 각종 거래소에서 유저를 모으기 위해 이런 증정금 이벤트들을 많이 하고 있고, 이런 이벤트들만 다 챙겨도 최신형 핸드폰을 살 수 있을 만큼의 현금이 모이실 겁니다. 물론 투자 자금으로 사용하셔도 되겠죠. 특히 증정금은 보통 USDT, 달러로 지급이 돼서 환율이 높은 지금은 돈이 엄청 뻥튀기가 돼요. 이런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오픈톡방이나 영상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방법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서 주의사항도 같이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제가 MEXC에서 증정금 100불을 받아놓은 게 있어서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계좌에 보시면 체험금 100불이라고 돼있죠. 이 체험금이라고 돼있는 것은 보통 출금이 안 됩니다. 출금이 안 되는 대신 이 100불로 선물 포지션을 잡거나 매매를 할 때 수수료나 손실액이 이 체험금에서 공제가 돼요. 이제 그 원리를 이용하면 되는데, 제가 이제 주로 사용하는 방법은 이 비트코인 USDT 마켓에서 체험금만큼 양쪽 포지션을 격리 20배씩 잡아가지고 하는 방법인데, 우선 마진 배율을 먼저 확인할게요. 격리 20배, 격리 20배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장가로 잡거든요. 시장가로 체크를 하고, 거래 수량은 체험금만큼 양방으로 잡을 거기 때문에 100 USDT, 그리고 롱과 숏을 동시에 최대한 빨리 잡아주시는데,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양방이 잘 잡힌 걸 볼 수가 있어요. 진입 가격도 거의 동일하죠. 거의 차이가 없고, 실현 손익 같은 경우도 거의 차이가 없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다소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이 거래가 좀 많이 활발할 때는 차이가 좀 더 벌어질 수는 있는데 이 정도면 양호한 편이고요. 한쪽이 손실이 나면 한쪽이 이득이 나는 구조로 돼 있고, 이게 어느 쪽이든 한쪽이 청산이 나면 100불이 청산이 돼버리는 거고, 아까 전에 손실액은 증정금에서 까인다고 했는데 한쪽이 청산을 당하면 100불만큼의 청산이 나니까 그 증정금이 녹게 되는 거고, 나머지 한쪽에서 100불만큼의 수익이 날 것이기 때문에 그런 원리를 통해서 현금화가 되는 겁니다. 그럼 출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한쪽이 청산이 났을 경우에 다른 한쪽도 바로 수익 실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TP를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TP를 설정해야 되고, TP 설정 누르셔가지고 여기 목표가 있죠. 목표가. 이 롱 포지션의 목표가는 이 숏 포지션의 청산 가격보다 한 틱 낮게 설정을 해주세요. 여기가 2451.8이니까 2451.7에 수익 실현하도록 확인 누르겠습니다. 성공했고요. 그 다음에 숏 포지션도 TP를 설정하고, 목표가는 이 롱 포지션의 청산 가격보다 한 틱 높게 18652.6 이렇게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stop limit에서 확인을 하면 정상적으로 설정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TP 설정까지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한 틱 차이가 나게 설정하는 이유는 만약에 운이 좋으면은 한쪽이 수익을 먹었는데 한쪽은 청산이 안 나가고 끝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 틱이 차이나게 설정을 해준 거고, 격리 20배로 했으니까 포지션 진입을 한 시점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5%가 변동이 있으면 현금화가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 번 해보니까 보통 한 이틀도 안 걸리고 한 하루 반나절? 이 정도만에 거의 현금화가 끝났더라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비트가 아니라 다른 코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TP를 다 걸어놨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지켜보고 있지 않아도 돼요. 한 번씩 확인해주면 되고, 이게 청산이 되면 저는 이제 14만원을 출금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 현금화 공식을 이렇게 써드리면 최종적으로 현금화될 증정금이 이렇게 계산이 되고요. 초기 증정금, 여기서 이걸 빼는 건데 이 오른쪽에 괄호 쳐져 있는 거는 수수료라고 보시면 돼요. 수수료. 처음에 양방 잡는 포지션 사이즈, 저는 초기 증정금과 동일하게 100으로 잡았으니까 여기는 100. 그리고 시장가 수수료 MEXC 같은 경우 0.06이고요. 마진 배율 20배로 잡았으니까 20. 그리고 양방 포지션 open close 두 번씩이니까 4번이죠 총. 이렇게 하면 현금화된 증정금이 나오고, 실제 수치를 써보면 100 빼기 100 곱하기 0.06%니까 숫자로 환산하면 0.0006이고요. 그리고 마진 배율 20배, 그리고 곱하기 4, 95.2가 나와요. 근데 이것 또한 이상적일 경우이고, 이 진입가가 완전하게 동일하게 되기가 힘들고 또 청산을 할 때도 좀 slippage가 생기기 때문에 이것보다 조금 더 깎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거래소에서 하실 때도 이 공식에 대입을 해가지고 계산을 하시면 나와요. 그렇고, 그리고 유의사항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 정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양방 포지션이 되는 거래소인지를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애초에 양방 포지션이 안 된다면 이런 전략을 쓸 수 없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손실액 공제가 일부만 되는 거래소. 방금 전에 보여드린 MEXC 같은 경우는 손실액 공제가 100%가 되기 때문에 이런 양방을 통해서 손실액만큼의 수익을 얻음으로써 증정금을 녹이는 전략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손실액 공제가 이렇게 50% 비율로 되는 거래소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 경우에는 아까 같은 과정을 통해서 현금화를 했을 때 결과적으로 50%만 현금화가 됩니다. 그래서 절대 전액 현금화를 할 수 없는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하면 50%, 그리고 또 한 번 아까의 과정을 거치면 나머지 50%에 50%가 현금화가 돼서 다 합쳐서 75%, 이런 식으로 현금화가 진행이 돼요. 반복할수록 수수료도 더 들어가니까 점점 깎이면서 현금화도 100% 안 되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서, 만약에 이런 곳이 있다면은 한 두 번 정도까지 해서 75% 정도 현금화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3번도 중요한데 그 밖에 예상 못하는 특수한 조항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현금화에 차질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거래소마다 증정금 규약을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보통은 MEXC랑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꼭 확인을 해주시고, 네 번째로 다계정 적발 시에 계정이 묶일 수 있으므로 주의한다. 예를 들어서 KYC 인증을 할 시에 100달러를 주는 이런 증정금 이벤트도 많은데, 이제 가족들 것까지 돌려가지고 증정금 받으려고 하다가 이 동일 IP에 걸려가지고 시스템이 잡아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다계정으로 참여할 때는 기본적으로 동일 IP, 동일 기기, 그리고 입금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동일 주소에서 입금하지 말 것, 이 세 개가 가장 기본적이고, 거래소마다 어떤 시스템으로 이걸 잡아내는지 100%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불안하다면 다계정은 아예 안 하시는 게 맞고요. 이렇게 해서 네 가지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